네, 알지노믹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금년 IPO 대여라고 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알지노믹스일 것 같거든요. 저도 이거 지금 받은 주식이 한 6주, 7주 정도 받았거든요. 10주는 좀 안 되는데 일단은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첫날에 얼마 갈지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일단 제가 봤을 때 첫날 기준으로 했을 때 400% 간다라고 저는 거의 확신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상한가 일상 가고요. 둘째 날까지 잘하면은 이상 간다라고 좀 보고 있어요. 왜 그런지에 대해서는 제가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영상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알지노믹스 같은 경우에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이 알지노믹스가 이미 기술 특례 관련해 가지고 거의 뭐 초격자 수준이에요, 여러분들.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기술 중에 하나가 뭐냐면 RNA, mRNA 백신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화이자, 모더나, 아스트라제네카 이게 다 RNA 백신이거든요. 근데 그 기술이 원래 쓰여졌던 부분이 어디냐면 난치성 질환이라고 해서 간암이나 알츠하이머 이런 데로 치료하는데 원래 쓰여졌었어요. 근데 왜 예전에 화이자 모더나 백신이 코로나는 못 잡았냐? 코로나는 독감이잖아요, 여러분들. 그 스파이크가 계속 변형을 하기 때문에 이거를 잡을 수가 없어요. RNA로는 독감 백신을 성공한 사례가 단 한 번도 없어요, 여러분들. 화이자가 이 RNA 관련해서 기술을 시작한 게 2000년대 초반이에요. 유대인들이거든요. 이 화이자 관련했던 게 유대인이라고 해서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라 유대계 사람들이에요. 걔네들하고 대학교 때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만나서 우리 한번 같이 해볼게 라고 해서 거기에서 같이 연구하던 애들이 나가서 차린 게 뭐냐? 모더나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좀 설명 길었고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지금 현재 이 알지노믹스가 포커스를 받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지금 얘네들이 받은 게 뭐냐면 권오현 회장이 썼던 단어인데 초격차 기술 특례 1호예요, 얘네가. 예, 이런 사례가 없었어요, 여러분들. 예, 그래서 그것도 있고 얘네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게 뭐냐면 일라이릴리하고 기술 수출 사례가 있어요. 그 사례가 2조 가까운 금액이 돼서 그 가치까지 증명했기 때문에 지금 여기로 자금이 몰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또 이 종목은 제 지인들하고 지금 다 들어갔어요. 막 주를 많이 받지는 못했는데 전부 다 이제 10주 미만으로 이제 전부 받았는데 저희가 지금 예상하고 있는 금액은 지금 20만 원이거든요. 잘하면은 20만 원까지도 갈 수 있겠다라고 지금 보는 거예요. 그런데 저희가 20만 원에서 그냥 팔고 끝낼 게 아니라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10주도 안 되는 그거 받아가지고 뭐 어디다 써먹겠어요. 그래서 일단 저희 같은 경우엔 둘째 날, 셋째 날 추가로 자금을 투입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15만 원에서 20만 사이에서 일단 매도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실질적으로 이 장외에서 실제 거래된 금액이 13만 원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얘가 지금 공모가가 22,500원이니까 몇 배예요, 여러분? 6배잖아요. 그만큼 이게 완전 엄청난 다크호스 종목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청약증거금이 11조 끝났어요. 경쟁이 1871대 1. 이 종목을 따라잡는 종목은 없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내일은 아마 이 신규 상장주들 위주로 주가가 대부분 올라갈 거예요. 매매기법 하나 공부하시고 2부에서 설명 이어갈게요. 자, 여러분, 최근 주가의 흐름을 보면은 20년도 이후에 제일 매매하기 어려웠던 시즌이 언제냐라고 질문을 하면 제일 많이 나오는 게 22년입니다. 여기처럼 주가가 계속 하락하기만 했거든요. 자, 제가 지금부터 사진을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22년도 4월 매매 기록이고요. 22년도 5월 매매 기록입니다. 이거는 6월 매매 기록이고요. 이거는 7월 매매 기록입니다. 이건 8월 매매 기록이고요. 이거는 9월 매매 기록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11월 매매 기록이고요. 그리고 이것은 12월 매매 기록입니다. 제가 2022년 매매 기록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는데요. 시장이 이처럼 상승장일 때는요, 누구나 수익을 냅니다. 하지만 이처럼 시장이 하락할 때는요, 수익을 내기 정말 어렵다라는 것을 누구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한두 달 크게 수익을 내기는 쉬워도 1년 동안 꾸준하게 수익을 내면서 유지하기는 어렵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22년 사진을 보여드린 이유는 저는 이렇게 하락장에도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있고 그 수익 낸 자료를 그대로 전부 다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은 사업하고 똑같습니다. 사업체들도 실적이 잘 나오는 시즌이 있고요. 못 나오는 시즌이 있습니다. 시장이 활황기에는 많은 수익을 낼 수가 있고요. 시장이 침체기에서는 회사도 어렵습니다. 그리고 현재 코스피 지수를 보시면 알겠지만 많이 올라갔고 이렇게 많이 올라갔고 지금부터는 수익을 내기가 그전보다는 어려워지겠구나라는 생각은 누구나 하실 수 있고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반론을 제시할 수 없으실 겁니다. 저는 주로 돌파 매매를 많이 하는 편인데요. 여기 보이시는 지지를 받는 자리, 즉 저항을 받는 자리가 돌파되면서 이평선이 수렴하는 자리를 매수 타점으로 봅니다. 즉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이평선을 따라서 이렇게 돌파되는 시점을 매수 타점으로 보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5월 30일 날 실제 제가 매매할 때 매수 신호를 드렸던 영상인데요. 앞전 영상에서는 실제 32,000원 여기 보이시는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에서 매수 사인을 드렸고 거기에 대한 피드백 영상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6만원까지 올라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고, 이때 주가는 39,000원대입니다. 한번 보시죠. 1차 목표가가 제가 4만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지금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건 이 가격까지 올 수 있느냐라는 거잖아요. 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네, 저는 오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좀 더 볼 수 있다. 왜 그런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텐데, 자, 우리가 이렇게 조그만한 그 조정 선수들이 타는 배 있어요. 그거 배 돌리는데 쉬워요, 어려워요? 쉽죠? 그냥 59,000원까지 볼 수 있다라고 했는데 결국 주가는 어디까지 올라갔냐면요. 여기 보이시는 11만 4천원까지 올라갔어요. 여기까지 도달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한 달이 걸리지 않았고요. 제가 자신 있게 주식을 30년 하면서 드릴 수 있는 말씀은 뭐냐면, 자, 4200에서 코스피 5000까지도 사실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반대로 지금부터는 추세 전환이 나올 수도 있지 않겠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어찌 됐던 시장이 올라가든 떨어지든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사실 시장에서 매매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는 저보다도 여러분들이 현재 계좌 수익률로 명확하게 쉽지 않구나라는 거를 깨닫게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시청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저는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 텐데요. 저는 아까도 보셨지만 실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한테는 제가 문자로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아까처럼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 신호를 드리고요. 추세가 끝나는 시점, 네, 여기 보시면은 5이평선을 이탈하고 여기 보이시는 캔들이 5이평선을 이탈하고 하락하는 이러한 시점에서는 매도 신호를 문자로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 제가 매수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문자를 받는 방법은요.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수할 때는 매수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매도할 때는 매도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반등하는 신호가 오면 그 자리에선 다시 매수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리는 거죠. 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개인 종목에 대해서, 보유 종목에 대해서 고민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서비스로 010-3969-8354로 상담이라고 남겨주시면 종목에 대한 분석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혹시라도 내가 시드가 전부 다 물려있다 그러신 분들은 부분 손절이라고 하죠. 5만원에서 10만원만 한 주씩이라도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안정적으로 세 종목, 네 종목 수익이 난다. 그러면 조금씩 시드를 5만원, 10만원, 30만원 늘려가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까지 설명드린 거에 대해서 발생되는 비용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대표이사인데 여러분들 관상이 예, 완전히 이 관상이 우리 프리메이슨 일루미나티 그 뒤에 1달러 지폐 뒤에 나오는 딱 그 관상이 돈이 셀지 않는 관상, 떼돈을 버는 관상인데 너무 관상이 좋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보통 이 참모진을 이렇게 사진까지 끼워 넣는 경우는 흔치 않아요. 네, 상당히 좀 메리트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지금 제일 큰 게 제가 봤을 때는 이 부분이 제일 커요. 저희 일라이릴리를 이제 일라이릴리 커피가 되게 유명하잖아요. 일라이릴리하고 기술 수출이 2조가 됐다라는 것 자체가 이 회사의 valuation이 얼마나 뛰어난가, 기술력이 얼마나 뛰어난가 이미 입증이 됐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반론을 제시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얘네가 또 대박인 게 뭐냐면 여기 보시면은 지금 개발 파이프라인이 여기 보면은 다수의 기업들하고 현재 M&A, 기술 이전, 기술 이전, 기술 이전 여러 가지를 현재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또 관련된 걸 모멘텀들을 봤을 때는 주가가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아까도 서두에서 설명드렸듯이 초격자 1호 기업, 세포 분야 최초예요. 국내에서 정부가 인증한다고 보시면 돼요. 과기부에서 전략기술 1호 기업이다 라고 해서 이것 때문에 지금 미친 듯이 돈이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IPO 금년 시즌에서 가장 대어로 손꼽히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그걸 입증하는 게 뭐냐면 여기 보이세요, 여러분들? <laughs> 이렇게 많이 들어간 거 처음 봤어요. 이게 지금 다 유니콘 기업들이에요. 여기 투자하는 회사들 보이시죠? 1개월, 3개월. 네, 엄청나요, 엄청나, 엄청나. 얘네들이 지금 1, 2, 3개월 안에 팔 주식만 206만 주예요, 여러분들. 아니다, 891만 주. 거기서 대주주 지분 빼고 485만 주가 3개월 이후에, 1개월에 3개월 이후에 판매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35% 정도가. 그러니까 그야말로 완전 초다크호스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뭐 아까 15만 원, 20만 원 얘기를 했는데 그 이상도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주식 중에 하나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얘네들이 파는 시점 있잖아요. 이 3호 미리 들어가 있던 사람들이 파는 시점에서 저희도 같이 팔 거예요. 그래서 알지노믹스는 제가 이제 중점적으로 거의 매일 이제 이 종목도 촬영이 <laughs> 들어갈 것 같은데 매일매일 실시간 제가 촬영 스타일, 그 다음에 컨셉, 주가 상황이 신성 델타테크 참고하시면 돼요. 그런 식으로 오늘 어떤 상황이고 이런 거 계속 설명 드릴 거예요. 그래서 내용 정리해드리면 내일 상장을 하고 공모가 22,500원인데 일단 첫날 내일 9만원 가고 다음날 상한가, 그 다음날도 상한가 갈 가능성이 아주 높고 경쟁력 1871대1, 청약증거금 11조, 주관사 삼성, NH증권, 그야말로 IPO 세계에서 이 금년 시즌에서는 그냥 찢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종목을 막을 종목은 없다. 그래서 이번 주는 그냥 여러분들 신규 상장주 위주로만 매매를 하시는 게 제가 봤을 땐 좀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매수 매도할 때 문자를 드리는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구독자님들 전부 다 제가 보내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 010-3969-8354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 있으시면은 제가 모든 분한테 보내드릴 수는 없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냥 딱 100분 한정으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한정해가지고 매수하고 매도할 때 타점을 공유해 드릴게요. 그래서 그 타점 받아보실 분들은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개인 보유 종목에 대해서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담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친구들하고 저희가 생각한 최종 목표가는 20만 원인데 거기까지 보고 같이 매수 매도하면서 좀 enjoy 하실 분들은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